어, 제가 청와대가 이제 드론에 의해서 뚫렸을 때 어, 어떤 영상 감시 장비를 갖다 하늘에 둬가지고 씨씨티비처럼 감시하자. 이것은 대한민국 전체에도 어떻게 보면 지구 전체에도 이런 식으로 뭐 인공위성을 사용하든지 씨씨티비를 뭐 이렇게 하늘에 떠 있는 비행체를 사용하든지 이렇게 모든 각도별로 이렇게 위치별로 담당해서 대한민국 전체를 갖다가 이것을 볼 수도 있는 방식이에요. 씨씨, 하늘에 떠 씨씨티비 두자는 단순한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그거 영공을 표시하고 평상시의 사진과 또는 드론이래 특이한 구조가 나타났을 때 비상벨을 울려주든가 적색불이 들어와서 거기를 감시하는 방식입니다. 요격은 뭐 다양한 방식으로 요격할 수 있고요. 가로 세로 높이로 좌표 숫자 방식으로 해서 일 센티미터나 영 점 오 센티미터 그 이하로도 어, 이렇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밤에는 이제 적외선 같은 걸 쏴가지고 어, 이것을 감시하는 뭐 이렇게 금속 금속 감지를 마이크 이렇게 전파를 쏘거나 적외선 탐지를 통해서 감시를 할 수 있습니다. 전파를 갖다 하늘에다 이렇게 쏘죠. 서로 파형이 있던 여러 개의 전파를 쏘거나 어떤 microwave 전파 아니든 일반 일반 전파, 레이저파도 되고요. 그래서 그래서 거기 하늘에다가 레이저파 어떤 어떤 어, 적외선파 이런 것들을 씨씨티비에도 적외선 이렇게 따라서 촬영을 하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